푸애짱이에요. 지난 6일 선수핑 기지가 일반 사기업에 매각이 결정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지요. 그 이후 선수핑 기지에 달라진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기존 유튜브 채널들이 라이브 방송이라고 하면서 푸바오를 보여주는 방식에 대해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선수핑 기지 내에서 라이브 방송이 금지되어 있었기 때문에 영상을 녹화한 후 이 녹화본을 가지고 선수핑 기지 밖으로 나가서 라이브 방송을 하거나 또는 라이브 방송을 하는 사람에게 그 녹화본을 보내서 라이브를 진행하는 정도였어요. 그 기준이 되는 곳이 선수핑 기지 정문을 기준으로 그렇게 진행되었죠. 즉, 선수핑 기지 정문 앞에서는 라이브를 진행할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앞으로는 선수핑 기지 정문 앞에서 라이브를 진행하는 것 또한 모두 금지된다고 하네요. 라이브 진행 시 선수핑 정문이 나오면 안 된다고 하면서 말이죠. 두 번째, 작년까지만 해도 선수핑 기지 입장권은 1일권과 1년 정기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1일권만 존재하고 1년 정기권은 사라지더군요. 기존 1년 정기권의 비용은 하나 약 6만 원이었는데 이제 유튜버들이 영상을 찍기 위해 선수핑을 들어가려면 매일 1일권을 끊어서 들어가야 하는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선수핑 기지를 제외한 다른 판다 기지에서는 여전히 1년 정기권이 존재한다는 것이죠. 1년 정기권이 있었을 때와 현재를 비교해보면 비용 측면에서 어떻게 다를까요? 기존에는 1년 입장료가 6만 원 정도면 되었을 것이 앞으로는 매일 들어간다는 가정하에 720만 원 정도의 입장 비용이 들어간다는 뜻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보더라도 선수핑 기지 내에 영상을 찍어서 판다 팬들에게 전달하는 분들이 많이 줄어들 것으로 보이네요. 즉, 일반인이 판다를 보고 싶다면 직접 오라는 뜻이 되는 건가요? 이렇게 배짱을 부리는 선수핑의 모습을 보면 푸바오는 분명 관람객들에게 오픈하겠다는 소리로 들려서 이 부분은 반가운 소리로까지 들렸습니다.